오랜만에 반가운 소식입니다. 조단위 대어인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증권신고서를 빨리 제출했습니다. 5월 18일 증권신고서 제출로 중복청약이 가능해졌습니다. 첫 영상의 핵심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데요. 청약은 6월 15일과 16일, 환불은 18일, 상장은 24일 또는 25일로 예상됩니다. 희망 공모가는 역시 저렴하지 않습니다. 66,000원부터 85,000원입니다. 주관사 및 인수회사는 NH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KB증권입니다. 공모가 확정이 많이 느린데요. 청약 전날인 6월 14일이 확정 공모가 발표일입니다. 공모가 최상단 85,000원에 맞춰서 미리 자금을 준비해 놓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총 공모 주식수는 1,555만 주로 구주 매출이 3분의 1이나 됩니다. 일반 청약 물량을 25%로 가정해보면 약 389만 주이고 총 공모 금액은 공모가 상단 85,000원 기준 1조 3,220억 원입니다. 공모 총 발행 주식수는 1억 368만 주로 공모가 상단 기준의 시가총액은 무려 8조가 넘습니다. 진단시약과 진단키트를 만드는 회사로 국내 진단키트 제조회사 중 규모 면에서 가장 크다고 합니다. 지난해 당기순이익은 6,216억 원으로 코스닥 대장주인 씨젠의 실적을 추월했습니다. 이 화면은 2019년과 2020년 그리고 올 1분기의 경영 실적표인데요. 올 1분기가 더 좋아져서 매출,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두 지난해 1년 동안의 실적을 올 1분기 만에 벌써 70% 이상 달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장 후 유통가능 물량은 3,439만 주로 총 발행 주식의 33.17% 정도입니다. 적진 않지만 기간 배정 완료 후에는 다른 대어들처럼 20% 초반대나 10% 후반대로 낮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에스디바이오센서의 장외가는 12만 5천 원이고 씨젠의 주가는 5월 18일 종가 기준으로 8만 1,000원입니다. 씨젠 등의 유사 기업과 비교해 PER을 19.09배 적용해 산출한 비교가치 주당 평가액은 11만 2,067원으로 8만 5천 원 기준으로 할인율은 24.2%입니다. 요즘 분위기 감안해서 회사와 주관사가 공모가를 적정하게 결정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4개 증권사 모두 중복 청약이 가능하니까 없는 계좌는 꼭 미리미리 만드실 것을 권유드리고요. 공동대표 주관사인 NH와 한투가 물량이 많습니다. 한투는 스마트폰 개설 시 청약 마지막 날까지 계좌를 만들면 신청 가능하고 NH와 삼성, KB증권은 꼭 청약 전날인 14일까지 계좌 개설을 마치셔야 합니다. 가장 궁금해하시는 증권사별 물량인데요. NH가 한투보다 39만 주 정도 많은 약 175만 주이고 그중에 50%인 87만 주가 균등 물량입니다. 지난번 SKIET 때 NH가 물량이 적었음에도 94만 건의 청약 건수가 들어왔고 가장 많았던 미래에셋에는 142만 건이 몰렸는데요. 그 수치를 감안하면 이번에도 4개 증권사 모두 균등으로는 0주에서 1주 배정이 예상되네요.
10주 청약 시 8만 5천원 기준 42만 5천원이 필요하고 비례 배정을 위한 청약 최고 한도는 온라인 50% 기준 3만 4천 주입니다. 풀 청약 시 약 14억 원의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NH가 온라인 고객에게 한도를 100%로 늘려준다는 시기는 7월 1일부터입니다. 한국투자증권은 일반 청약 물량이 136만 주이고 균등 물량은 68만 주입니다. 최고 한도는 22,000주로 온라인 50% 기준이고 많은 분들이 자신의 증권사별 우대 등급을 알고 계시니 100% 자격이면 2를 곱하시고 200% 자격이면 4를 곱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 저는 한투는 200% 자격인데요. 돈은 20%도 안 되네요. 삼성증권은 일반 청약 물량이 약 39만 주로 균등 물량은 50%인 19만 주입니다. 청약 최고 한도는 온라인 50% 기준 9,500주입니다. 마지막 KB증권도 삼성과 물량은 똑같고 청약 한도만 그보다 적은 6,000주입니다. KB증권도 꼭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4개 증권사 모두 균등만 중복 청약 시 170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에서 5월에도 NH 한투 KB증권 계좌를 최초로 개설하는 경우에 한해 계좌 개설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